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홍해읍 학천리 한화포레나 포항 이 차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. 한화포레나 포항 이 차는 케이티엑스 포항역을 인접해 우수한 교통망을 갖추고 있고 케이티엑스를 이용 시 동대구까지 삼십 분대, 서울까지 두 시간 삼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한 지역입니다. 한화포레나 포항 이 차는 케이티엑스 포항 수서역 노선 추진으로 서울 강남권 접근도 대폭 개선될 예정입니다. 한화포레나 포항 이 차는 영해만대로 이십팔 번 국도, 칠 번 국도가 단지와 인접해 포항의 주요 지역 이동이 편리하고 성북 아이씨를 통한 익산, 포항고속도로 진출입이 용이한 지역입니다. 상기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도, 건축계획, 분양일정, 상세 이미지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 및 취소될 수 있으므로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. 한화포레나 포항 이 차 건축 규모는 지하 이 층, 지상 이십오 층, 육 개동 삼백오십 세대 규모로 조성되어 있습니다. 한화포레나 포항 이 차 평면 구조는 전용면적 팔십사 타입 단일 평형으로 중형대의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. 한화포레나 포항 이 차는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. 한화포레나 포항 이 차가 들어서는 포항시 북구는 비규제 지역으로 청약과 대출에서 자유로운 지역으로 전매 제한이 없어 수요자들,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은 지역입니다. 한화포레나 포항 이 차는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. 상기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도, 건축계획, 분양일정, 상세 이미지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 및 취소될 수 있으므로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. 구독하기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관심도 높은 지역의 새로운 분양 관련 영상을 바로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